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고 퍼포먼스 1본부 2팀 이예진.
조현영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 그럴까요?
좀 가깝게 앉을까요?
저희 오늘 영상 주제에서 딱 조금 말씀드릴까요?
네.
저희 모비온 하고 이제 저희 나라에서 굉장히 큰 최대 규모인 DA 광고죠.
네.
이 모비온 광고 집행 이렇게 해야만 효율 극대화될 수 있는 방법 저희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모비온이란 매체를 광고주분께서도 일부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일단 사실 배너 매체라고 하면은 비단 모비온만 있는 건 아니고 그 외에도 ADN이라든지 아니면은 크레테오라든지 아니면 다른 리얼클릭이라든지 아니면 에디 등등 이제 다양한 상품들이 많이 있긴 합니다. 그러면 광고주분께서 많이 질문 주시는 게 그러면 이전에 저는 ADN을 해봤는데 모비온은 뭐가 달라요? 라고 질문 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ADN이랑 모비온 다른 매체들은 뭐가 다른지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각자 이제 모비온은 모비온 나름대로 ADN은 ADN 나름대로 갖고 계시는 이제 모수, DMP라고 하거든요. DMP 모수가 달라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모비온에서는 이러이러한 타겟팅을 쓸 수 있는데 다른 ADN에서는 이러이러한 타겟팅을 쓸 수 있다. 다르거든요. 하나 예시로는 신세계 카드 결제 내역이라든지 아니면은 올리브영 오프라인, 즉 그 오프라인 매장에 인접해 있는 반경 몇 킬로미터 이내에 대한 타겟팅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모수 값이 조금씩 달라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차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시고, 사실 큰 맥락으로 보시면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긴 합니다. 타겟팅을 달리하고 뭔가 카탈로그나 키워드 타겟팅이나 연령대 노출되는 디바이스 이런 거는 사실 거의 큰 같은 맥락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다른 부분은 두 번째로 그 노출되는 지면 자체가 조금 다릅니다. 노출 지면, 여기서 말한 노출 지면은 보여지는 노출 지면 자체가 아니라 예를 들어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블럭이라든지 슬라이드 형태라든지 그런 지면에 대해 조금 차이가 있고요. 어떤 모비온이나 ADN 둘 다 동영상 캠페인이 있긴 하지만, 동영상 소재가 있긴 하지만 노출되는 동영상의 이미지나 사이즈나 이런 게 일부 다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노출 지면은 진짜 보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네.
확실히 이게 모비온 어떤 지면이다 라고 말씀을 드신 대부분의 사람들이, 광고주분들이 노출 지면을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한번 저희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를 들어 저희 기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이렇게, 아유,
기사를 보시면은 저희가 왜 기사로 이제 말씀을 드리냐면 모비온이나 ADN은 이런 뉴스 기사 지면에 잘 노출되는 지면이라서 뉴스를 이렇게 보시다가 위에 상단에 배너라든지 아니면 좌측이나 우측에 배너를 보셨다면은 아마 그게 모비온이나 ADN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기사 짧아가지고,
여기 밑에도 그 중간에 있었는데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면 노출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설정 같은 것도 이런 문구 띄어쓰기 포함해서 글자 수만 맞춰주시면 되시고, 예를 들어 5자 이내, 20자 이내, 15자 이내 이런 식으로 글자 수만 맞춰서 저희가 알아서 노출되는 지면에 따라서 글자 수에 맞게끔 노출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뉴스 안에 들어가면 잠깐 저희가 예를 들어 이런 기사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런 살짝 선정이긴 한데 <laughs> 약간 이런 광고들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러면 배너 광고에서 어떤 게 좀 장점인지 이렇게 질문을 주시면은 아무래도 네이버에서 노출하는 네이버만의 노출 지면이 있잖아요.
네.
사실 모비온을 광고 집행하시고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기본적으로는 네이버 검색 광고도 운영을 해보셨을 것 같아요. 네이버 검색 광고에서 이제 장점은 네이버가 제휴된 매체, 그리고 네이버 엠플러스 스토어, 그리고 가격 비교 지면, 파워링크 지면 등등의 각각의 지면이 있지만 여기서도 저희가 다른 지면을 선점해서 노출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비단 광고 영역뿐만 아니라 이렇게 배너로 노출을 해서 그런 장점이 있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이제 만약에 내부적으로 메타나 구글이나 이런 디자이너분이 계시거나 아니면 대표님께서 직접 배너 소재를 제작이 가능하시다라고 하시면은 모비온에 썼던 소재를 다시 resizing해서 모비온에 다시 써볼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모비온의 약간 장점이라고 제가 마케터로 생각하는 부분이 사실 저희 모든 DA 광고들은 소재가 조금 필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모비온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지면이 있는데 지면인가? 그 캠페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지면이 아니라 예를 들어 뷰티 업종이라고 할까요?
네.
세럼, 토너, 에센스가 있으면은 요 각각 제품마다의 소재가 없어도 되고, 요게 만약에 사람들이 나는 지금 토너에 관심이 있어.
네.
그럼 자연스럽게 저희 제품의 토너 그 상품 카탈로그가 뜨거든요.
저는 이게 사람들의 그 좀 약간 배너 광고의 가장 큰 장점이 검색에 들어온 게 아니라 관심사 분들에게 노출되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카탈로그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가장 관심 있는 그 상품을 이렇게 한 번에 보여주니까 저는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이게 제가 정확한 그 명이 기억이 안 나는데 상품 카탈로그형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카탈로그 타겟팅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맞죠?
아니요, 아니요. 다른 게 생겼더라고요, 모비온에. <laughs> 형태로 관심사군 노출 가능. 요런 느낌? 이게 무슨 다이나믹 지면인가?
맞습니다.
그거 되거든요. 이건 좀 비싸서 <laughs> 약간 1, 2산을 좀 저렴하게 쓰시는 분들은 사실 모수 타겟을 위해서 좀 기본적인 트래픽이거나 하시면 좋으시고요. 만약 그게 아니라 우리 좀 모수 좀 있다라고 하시면은 요것도 한번 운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걸 하고 저는 문의 관련된 DA 광고였는데 이걸 같이 병행하니까 이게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관심 있는 분들에게 노출되니까 이분들이 더 클릭을 더 많이 하셔서 진짜 진짜 문의까지 넘어가는 게 용이하니까 한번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PC 관련해서도 말씀을 주셨는데, 뭔가 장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네이버보다도 당연하게 이제 배너 광고다 보니까 CPC를 좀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적은 예산으로 노출량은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을 때 이제 집행을 저희가 권장해드리는 매체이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이제 어떤 게 있을까요?
모비온의 장점? 사실 저는 이걸 모비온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브랜딩 노출이 좀 용이하다? 왜냐면 네이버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서만 제휴된 곳에서만 다 뜨지만 모비온은 정말 이게 모비온 맞게 된 거, 아, 이것도 모비온이었구나 할 정도로 정말 많은 지면이 정말 가능하거든요.
네. 네.
아까 보신 것처럼 뉴스 지면도 가능하고 또 네이버 안에도 제휴된 게 있으면 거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좀 타겟을 넓게 가고 싶으시다 하면은 그게 저는 모비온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약간 넓은 노출 지면?
그리고 이제 resizing을 저희가 이제 서포트 해드릴 수 있다는 점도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만약에 내부적으로 대표님 직접 소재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면은 일정 규격이 있거든요. 사이즈별 규격에 따라서 가로는 얼마, 세로는 얼마 이런 식으로 사이즈 규격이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하나하나 사실 저희도 내부적으로 제가 소재를 제작할 때 사이즈별로 수정하는 게 너무 번거롭고 그 위치나 이런 것도 다 다시 배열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너무 리소스가 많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이 모비온이 11개였나요? resizing 해야 되는 소재 정도가.
11개 정도였던 것 같아요. 사이즈별로.
그 정도 노출 지면이 많다.
네, 그렇게 노출 지면이 많고, 근데 만약에 PSD 파일을 전달 주실 수가 있다, 포토샵 가능하시다라고 하시면은 파일만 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따로 resizing 해드려서 이제 노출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도 실제로 모비온을 많이 쓰긴 하는데 사실 모비온을 뭐 제가 했던 업종과 <laughs> 경험 말씀드리자면은 사실 모비온에서 전환을 크게 기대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제가 했을 때는. 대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트래픽, 우리가 좀 저렴한 가격으로 좀 낮은 경쟁도로 좀 노출시키고 싶으시면 사실 모비온만큼 좋은 그 매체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정도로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CPC가 다른 데서는 막 네이버 같은 경우는 1,000원, 비싸게는 뭐 1,500원까지 가는데 얘는 뭐 300원, 예, 이렇게 가니까 사실 가장 초기에 매체 테스트 해보시기 되게 좋은 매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0원. 맞습니다.
사실 이건 단점이니까 쓰지 않겠습니다. <laughs> 이게 제가 했던 거니까.
만약에 어떤 광고주한테 그런 모비온을 제안해드리면 좋은지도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사실 이게 모비온에 저희가 광고 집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물론 저희에게 따로 전달 주신 수수료는 없긴 하지만 업종별로 이제 제안을 드리려고 하면은 저희가 처음에 예산을 말씀 주시면은 그 예산 범위 내에서 그 미디어 믹스 파일을 짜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배너를 노출하려면은 어떤 형식으로 어떤 문구로 어떻게 노출하는 건지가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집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주시면은 저희가 경쟁사에서 지금 현재 모비온 집행 중인 소재들을 취합을 해서 광고주분께 전달을 드립니다. 그러면 광고주분께서 전달을 받으시고, 아, 이런 소재를 우리는 USP를 어떻게 써야겠다. 경쟁 포인트를 우리는 어떤 포인트로 가져가야겠다. 예를 들어서 경쟁사 대비 좀 가격이 저렴해요. 그러면은 가격적인 후킹 포인트를 한번 써볼까? 라든지, 아니면 세럼이라고 했을 때 텍스처를 조금 더 강조하면 좋겠다 라든지 등등의 전략이 이제 소재에서 어떻게 노출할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단순 소재만 전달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데이터도 실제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때 동종업종이라고 하더라도 브랜드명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A사, B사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막 동종업계가 예산 얼만큼 써서 이만큼 나왔다, 어떤 숫자가 좋았다라는 걸 잘 전달해드리니까 만약에 모비온에 대해서 조금 좀 벽이 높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무래도 모비온이 뭐야 하신 분들 많으신데 그런 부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저희 관련된 동종업계 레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그 업종?
크게는 네.
사실 저는 모비온에서 어떤 업종이 핏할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저는 다 괜찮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뷰티 업종도 해봤고 DB 약간 중고차도 해봤고
저도요. 네. 네.
후원도 해봤고 해서 사실 뭐 EC, DB 가릴 거 없이 좀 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음,
건기식 업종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뷰티도 해봤고, 사실 업종을 불문하고 모비온 내에서도 다양한 업종에 맞는 다 레퍼런스가 있기 때문에 질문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취합해서 공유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한 가지 이제 모비온이나 이런 배너 매체를 집행을 할 때 유의해야 할 점이 랜딩 페이지를 어디로 두는지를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대부분 따로 별도로 <laughs> 자사몰이 없다고 하시면은 스마트 스토어가 대부분 디폴트일 것 같아요.
네.
그치만 스마트 스토어는 어쨌든 결국 네이버이기 때문에 네이버 입장에서는 랜딩 페이지를 모비온이나 이런 다른 데로 걸면은 네이버 앱 내에서 놓는 게 아니라 외부 채널로 이탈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굉장히 지양하고 있기 때문 있고 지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비온 배너를 클릭했을 때 그럼 자사 스토어로 어떻게 연동이 되는지를 보시려면 저희가 첫 번째로 권장드리는 건 결국 자사몰이에요. 그래야지만 트래픽을 활용할 수가 있고 저희가 스크립트 설치를 모비온 측에서도 해주시거든요.
네.
스크립트 설치를 해주실 때 유의할 점은 내부적으로 개발팀이랑 이제 확인을 하셔서 어떤 어떤 거는 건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슈사항을 말씀 주셔야지, 예를 들어 저희도 뭐 디자인 쪽으로는 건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면은 그 내용을 저희가 모비온 측에 전달을 드립니다. 그럼 모비온 내에서 이제 스크립트를 설치해 주실 때 그런 부분을 같이 유념해서 진행을 해주시기 때문에 양사 간에 조금 더 꼼꼼하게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랜딩 페이지가 설정 좀 <laughs> 랜딩 페이지가 만약에 스마트 스토어라면 저희는 마케팅 링크를 활용하는 걸 권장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케팅 링크를 활용했을 때의 장점은 동일하게 스마트 스토어 내에서 이제 랜딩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마케팅 링크 내에서는 스마트 스토어 센터 내에서 해당 링크를 통한 유입 및 전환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사몰이 없다고 하시면은 마케팅 링크로 추천드리고 있긴 합니다. 사실 예전에는 NT 파라미터라고 해서 URL 내에서 NT 소스를 넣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링크를 보면 URL에 자세하게 NT source underbar 뭐 NT media 등등 이렇게 기재가 됐었는데, 마케팅 링크를 쓰면은 사실 그렇게 NT를 번거롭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NT 파라미터를 썼을 때 데이터의 유실값도 어느 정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100% 딱 일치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내가 모비온 광고를 하고 있는데 전환 추적이 제대로 되는 게 맞나? 라고 의심이 드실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자사몰이면은 모비온 대시보드 내에서 전환수가 딱딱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어떤 유입으로 얼만큼 있었고, 그리고 심지어 소재들도 여러 가지로 메타처럼 A/B 테스트가 가능한데 어떤 소재로 성과가 좋아서 어떻게 이제 성과가 나왔다를 대시보드 내에서도 보실 수 있어요.
네.
사실 이게 저희도 광고를 집행하는 마케터 입장에서도 대시보드를 딱 확인을 해야지, 아, 이 소재가 이렇게 성과가 좋으니까 이렇게 의견을 드릴 수 있겠다, 이런 전략이 저희랑 좀 자사랑 맞겠다 라고 오히려 역제안을 드리기가 쉬운데, 그게 아니라 마케팅 링크나 이런 NTA 파라미터나, 사실 마케팅 링크를 저희가 확인을 하려면은 스마트 스토어 센터의 권한 부여를 따로 받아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게 저희 쪽에서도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인 게, 대표님께서도 이제 매출이 오픈된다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마케터가 그냥 스스라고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약간 이게 말씀해 주신 거 보면은 모비온에 관련해서 조금 약간 유의해야 할 점에서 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전환값을 찍히잖아요. 근데 저희가 네이버나 이런 거는 거의 실시간으로 찍히거나 뭐 이렇게 그날에 찍혔던 애들의 전환이 보여지는데, 모비온 같은 경우는 7일인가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전환값이 잡힌 게 거의 넓습니다. 이날 만약에 안 하고 만약에 이탈 다시 잡았다? 그거까지 잡아버려요, 얘네가. 그래서 실제로 내부 데이터랑 모비온의 전환값이 일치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모비온 측과 한번 의논을 하면서 그 전환값을 맞춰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유의해 주시면은 아마 데이터를 더블 체크 하시는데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했죠? <laughs> 전환값.
전환 추적 기간. 전환 추적 기간.
내부 데이터랑 합의점 비교. 저희가 이렇게 보면 결국 DA 광고에 제일 중요한 건 소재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메타나 이런 구글에서는 저희가 경쟁사가 어떤 걸 쓸 수 있는지 지금 당장 보여드릴 수 있는데, 모비온 같은 경우는 소재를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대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비온 소재. 사실 저희 메타나 구글이나 보면은 약간 예쁜 게 조금 많아요. 예쁜 게 좀 많고 감성 무드를 좀 묻어난 것들이 많은데, 모비온 소재를 보시면은 생각보다 약간 투박하다 할까요? 이게 모비온이 저희가 못 만들거나 광고주들이 못 만들거나가 아니라 모비온 자체의 그 특성 자체가 좀 이렇게 정사각형이라 치면 정사각형 안에 간단한 문구와 그리고 사진 딱 이런 식으로 해야 좀 더 눈이 잘 들어와서, 모비온 소재 같은 경우는 조금 문구가 적은 대신 후킹성이 강하게, 사진도 좀 돌려서 보여주는 게 아니라 딱 직관적으로, 예를 들어 중고차 하면은 어떤 딱 한 박아놓고 여기에 무슨 누구누구 저렴 할인 이렇게만 하시는 게 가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문구요?
간결한 문구. <laughs> 저희가 아직 아침이라서 <laughs> 간결한 문구와 직관적인 이미지 활용. 보시면 색감도 약간 좀 쨍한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사실 저희가 예를 들어 기사라고 치면은 기사를 보거나 할 때 사실 10대들이 기사를 이렇게 많이 보진 않아요. 그래서 타겟들이 예를 들어 30대 이상이다 하면은 파스텔 톤보다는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용이하셔서 색깔도 조금 쨍한 색.
그 자체 색감이 쨍한 색깔, 이런 느낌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왜냐면은 아까 화면을 보셨던 것처럼 사실 기사 지면을 읽으면서 저희가 배너가 노출이 되고 그 배너의 매력적인 소재로 노출을 했을 때 이제 클릭까지 유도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말씀 주시는 것처럼 조금 더 직관적이고 후킹성이 높은 소재들이 조금 더 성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메타 같은 경우는 저희가 폰을 넘기면은 이게 바로 뜨잖아요. 그 광고가 저희 화면에 다 떠서 뭔가 약간 후킹성이 없거나 쨍하지 않아도 이게 한 번 딱 보이는데, 모비온 같은 경우는 그 수많은 글 안에서 저희 소재가 보이는 것 때문에 그 기사에서 눈을 좀 빼앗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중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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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반대에서 약간 그렇게 기사에 노출되면은 너무 무분별하게 사람들이 노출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저희는 이런 타겟 하고 싶은데 너무 기사 쪽이 다 노출되고 지면이 너무 넓으면은 오히려 돈만 나가고 전환은 없는 거 아닌가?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말씀드렸던 아까 타겟, DMP, 예를 들어 경쟁사 타겟, 이렇게 키워드 타겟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후원 단체다 하시면은 후원 단체 기사가 아니라 후원 단체에 관심 있는 사람 기사에 뜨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런 부분들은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춤 타겟, <laughs> 경쟁사 타겟이라고 할게요. 타겟, 키워드 타겟. 사실 DA 광고들 대부분 요 키워드가 타겟이 가능해요.
맞아요.
좀 무분별하게 노출되는 걸 수도 있는데 그거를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우리 자사 말고 좀 경쟁사를 좀 들어왔던 사람들을 타겟하고 싶거나, 또는 예를 들어 사과즙을 검색한 사람들에게 우리는 이 사과즙을 노출시키고 싶거나 했을 때 이런 <laughs> 키워드 타겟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무분별한 노출되지도 않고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노출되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맞습니다. 키워드 타겟팅을 쓰실 때 저는 좀 꿀팁을 드리고 싶은 게 네이버 검색 광고를 아마 이미 하고 계시는 광고주에 한해서는 그 다차원 보고서에서 키워드 리스트를 한번 보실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자사 브랜드명 혹은 자사 상품명을 제외했을 때 일반 키워드가 있을 거예요. 그 일반 키워드 내에서 평균적인 ROAS를 확인한 다음에 전환수 내림차순으로 보시고 조금 더 성과가 좋았던 리스트로만 list up을 따로 하셔서 그 키워드만 노출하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맞아요. 사실 이게 키워드 타겟을 많이 하는데 저는 장점을 생각하진 않거든요.
네.
저희 네이버 똑같겠지만 키워드를 많이 해봤자 사실 이거는 성과가 잘 나온다 그런 느낌은 사실 크게 받지 않고 이건 좀 권장드리지 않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이렇게 쭉 뽑아놓고 좀 유의미하고 좀 성과 좋았던 애들만 뽑아서 해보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왜냐면 얘네도 결국 클릭 때문에 돈 나가는 거기 때문에 키워드가 많은데 좀 이렇게 떨어지면은 오히려 비추드립니다.
음. <laughs>
<laughs> 이렇게 모비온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희 결국은 모비온 광고 집행 이렇게 해보세요 하고 모비온의 장점과 단점을 조금 설명드렸는데, 그러니까 모비온의 광고를 이렇게 해야 참 잘 나온다라고 좀 정리를 해볼까요?
좋아요.
모비온 광고 성과 올리는 꿀팁 하시면은 아까 뭔가 landing page. Landing page는 자사몰이 가장 좋다.
좋다.
그 이유는 저희 스마트 그 타겟 그 뭐냐 스마트 스토어를 할 경우 저희가 이게 안 되기 때문에 그 뭐지 마케팅 링크를 <laughs> 삽입을 해야 됩니다.
네. 네.
그걸 할 경우 저희가 스마트 스토어 권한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광고주분의 그 매출이나 이런 게 좀 민감한 부분 노출되기 때문에 아싸리 그냥 <laughs> 자사몰이 가장 좋다.
네. <laughs> 그리고 또 타겟팅이나 이런 노출되는 디바이스,
타겟 세팅?
네, 타겟 세팅.
디바이스 노출 지면 타겟 연령대도 가능하거든요. 사실 이건 모비온 장점은 아니긴 한데 요거 하면 좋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했을 때 집중 타겟하고 일반 타겟 분리했었습니다. 집중 타겟이 예를 들어 남성 4, 60대로 두면은 두고 그 일반 타겟에서는 그냥 다 풀어놓는 거였는데 확실히 집중 타겟에서 잘 나왔다라는 점. 디바이스. 사실 전 디바이스는 뭐 업종마다 다르겠지만 사실 모바일이 좀 더 유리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저희가 이렇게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안 보여요, 저 광고가.
맞아요.
네. 이렇게 광고가 이 사이드에 있어도 잘 안 보이는데 모바일로 볼 경우 아무래도 좀 폭이 좁다 보니까 좀 광고들도 같이 눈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PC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회사원들, 좀 직장인들 분이고 몰래 만약 기사를 본다고 하셔도 광고까지 클릭할 수 있는 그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디바이스는 업종마다 다르겠지만 약간 모바일에 조금 더 추천드린다.
네.
하지만 이거는 저의 의견이기 때문에 돌려보시고 좀 성과 나오는 안 좋은 거는 예산 좀 줄이시거나 또는 오프하시거나 이렇게 해보셔서 예산을 좀 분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맞습니다. 저도 실제로 집행 중인 모비온 광고주분이 계신데요. PC는 아예 오프하고 모바일에서만 노출하고 있습니다.
맞아. 저희도 <laughs> 그런 모바일이지.
네. 과감하게 그냥 성과가 안 나오는 지면이나 연령대는 그냥 노출을 제한하는 게 훨씬 광고비를 세이브할 수 있어서요.
맞아. 그리고 집중 타겟 그룹핑을 하나 만드셔서 만들어 달라고 하세요.
네.
<laughs> 집중 타겟 그룹핑해서 좀 여기 예산을 좀 많이 몰아넣는다. 예산 분배. 이런 식으로 될 것 같고 또 뭐가 있을까요? 소재.
모비온 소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간결한 문구와 직관적인 이미지가 가장 좋습니다. 아, 이거 소재 되게 안 이쁜데 사실 이쁜 소재가 잘 팔리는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뷰티나 패션 이런 쪽 아닌 이상은 사실 모비온도 그렇게 예쁘다고 해서 잘 팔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전체적인 색감은 쨍한 색감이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는 예를 들어 기사 안에서 소비자의 눈길을 뺏어야 하기 때문이죠. 또 뭐가 있을까요? 성과 올리는 꿀팁.
그리고
자사몰 했고.
거의 말씀드린 것 같긴 해요. 레퍼런스 공유? 이 정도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미리 광고 집행 전에 저희 쪽으로 이제 레퍼런스를 요청 주시면은 레퍼런스도 같이 회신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출되는 소재 그리고 실제 집회 데이터, 전환수라든지 전환 매출액, ROAS 등등 전환당 단가, DB 단가 이렇게 공유 드릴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한번 저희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모비온 같은 경우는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말씀해주신 것처럼 동종 업종이 어떤 예산으로 어떤 소재로 어떤 성과 냈는지까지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모비온에 대해서 좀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다 친절히 알려드리니까요. 여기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언제든 모비온 또는 DA광 관련해서 문의 또는 컨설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영상 주제는 거의 모비온에 대한 내용으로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 사실 저희가 모비온만 광고를 진행하는 건 아니고 아마 모비온 광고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기본적으로 네이버 검색 광고나 아니면 메타 광고도 진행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모비온 내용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온라인 광고 마케팅에 관련해서라면 문의 주시면 언제든 저희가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밑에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